요한복음 6장 41절에서 59절 말씀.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니라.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하셨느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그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시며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영생의 말씀으로 충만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그 생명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을 믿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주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영생의 생명의 떡, 영생의 생명의 떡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사실 우리 믿음의 사람에게 있어서 믿음만큼이나 신비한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보이지 않는데 보인다고 하고 들리지 않는데도 들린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정신병리학적 관점으로는 진지하게 기독교인들을 정신병으로 분류하기도 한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그만큼 믿음의 문제는 이해하기 쉽지 않은, 과학적으로 해석하기 쉽지 않은 영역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믿음은 영혼의 생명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에 대해서 말씀하시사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 이해할 수 없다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을 향해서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라고 말하면서 믿지 못하는 것을 자신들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으로 풀어가려고, 자신들이 해석할 수 있는 만큼으로 풀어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생명의 떡 이 한 가지를 깊이 있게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살게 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며 은혜인지를 함께 묵상하고 고백하고 누려가려고 합니다. 오늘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영생의 생명의 떡 첫 번째는 50절과 51절 말씀입니다. 50절과 51절 함께 읽지요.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예수님을 따라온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니 이 떡을 먹는 자는 다시 배고프지도 않을 것이며 또한 목마르지도 않을 것이며 그리고 죽지도 않을 것이다. 죽지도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여기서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한 가지 질문을 해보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하신 영생의 떡을 먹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일 터인데, 그럼 정말로 정말로 예수를 믿으면 배고프지도 목마르지도 않는 것인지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는 죽지 않는 것인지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배고프고 목마르고 죽습니다. 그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지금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 우리 모두는 다 예수님을 알고 믿고 있지만 대부분의 기도의 내용은 삶에 대한 목마름과 굶주림에 관한 것들이며 또 우리의 생명에 관한 것들입니다. 그럼 분명 예수를 믿는다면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는 예수를 믿어도 배고픔이 있고 목마름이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인데, 그리고 죽기도 한다는 이야기인데, 왜 예수님께서는 배고프지도 목마르지도 죽지도 않는다라고 말씀하신 것일까요? 그럼 예수님의 말씀이 틀린 것이며 혹은 예수님이 거짓말을 하고 계신 것일까요? 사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진리 그 자체이기에 절대로 틀릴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틀린 것이 아니라면 우리는 문제가 어디 있는지 분명하게 볼 수 있는데, 바로 우리 마음에, 우리의 믿음에 문제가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데도 여전히 여전히 육신의 떡에 목말라하고 배고파하고 있다면 그것은 예수님의 말씀이 틀리거나 혹은 예수님이 거짓말을 하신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믿음이, 나의 믿음이 이상한 것이며 우리의 믿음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믿음이, 아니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져야만 우리가 목마르지도 배고프지도 또 죽지도 않는 예수님의 말씀하신 그 믿음으로 살아가며 그 믿음이 될 수 있을지요. 오늘 이 말씀과 아주 비슷한 패턴을 가지고 있는 말씀이지만 결과는 완전히 다른, 그러니까 이들은 예수님을 요셉의 아들이라며 예수님을 거부하지만 반대로 예수님을 완전히 받아들인, 그래서 오늘 말씀의 사람들은 믿음을 갖지 못했지만 믿음을 가진 바로 사마리아 여인의 사건에 대한 말씀에서 보면 이 답을 찾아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말씀을 나누었지만 요한복음 4장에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께서 만나러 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다 라고 하시니까 그 여인이 그 생수를 나에게 또 달라고 요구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서 떡을 구하는 자들과 비슷한 구조이죠. 생수를 주십시오.
그런데 그때 여인이 그 떡을 요구하자 예수님께서는 갑자기 떡을 주는 대신에, 생명의 물을 주는 대신에 남편을 데려오라 라고 하시는데, 여인이 남편이 없다라고 말하자 예수님은 남편이 없는 내 말이 맞다라고 말하면서 지금까지 있었던 다섯 남편이 있었고 또 너와 함께 있는 남편도 내 남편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죠. 요한복음의 4장의 말씀으로 나눌 때도 이미 우리가 말씀드렸지만 그 구조로만 본다면요, 예수님의 말씀을 마치 동문서답 같은 대답이고 앞뒤가 맞지 않는 구조의 대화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조금 이상한 것은 그런 이상한 대화가 끝나자마자 여인은 내가 선지자를 만났다라고 말하면서 물동이를 던져버리고 동네로 들어가서 그 만났음을, 그리스도를 만났음을 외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그 우물가의 여인이 물동이를 던져버렸다는 것은 가장 본질적으로 더 이상 육신의 목마름과 배고픔이 내게는 중요하지 않다는 뜻이며, 내 육신의 목마름과 배고픔, 죽음은 더 이상 목마름과 배고픔과 죽음으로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뜻인 겁니다. 그렇다면 갑자기 어떻게 이 여인이 이렇게 바뀌게 된 것이겠습니까? 말씀의 흐름을 보면 그 여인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달라고 한 것과 또 물동이를 집어 던지며 더 이상 그런 목마름이 내게는 상관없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 장면 사이에는 한 가지 사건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 여인에게 가장 수치스럽고 가장 힘든 문제인 남편 문제를 예수님께서 언급하신 것입니다. 그럼 왜 자신에게 가장 수치스럽고 가장 힘든 사건이 언급된 이후에 예수님을 믿게 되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는 것이겠습니까? 사실 지금까지 누구도 여인에게 남편의 문제를 이렇게 끄집어낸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는 이 여인에게 있어서 가장 수치스러우며 고통스러운 문제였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의 이 질문에 가장 고통스럽고 수치스러운 그 추악한 내 실체를 직면하고 나니까 내 인생 속에서 정말 해결돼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직면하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지금까지 나는 내 목마름과 내 배고픔과 내 생명이 그것 때문에 더 좋은 남편을 만나고 싶었고 더 좋은 남편을 만나려고 했는데, 그 예수님의 질문 앞에 남자들로 인해서 내 삶에 더 목마르고 더 비참해지고 내 삶을 보게 된 것이지요. 동시에 그 문제를 정확하게 드러낸 그분이 유일하게 내 목마름과 굶주림을 해결할 수 있는 분임을 믿어지게 되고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여인은 그 사건 이후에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라고 선포합니다. 정리해 본다면 지금까지의 내용이 좀 복잡하지만 결국 나의 비참함을 본 사람은 절대로 절대로 생수의 근원 되신 예수님께 다른 것 달라고 할 수 없고, 다른 것으로 내 목마름과 다른 것으로 내 배고픔과 다른 것으로 이 땅의 생명을 유지해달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껏 구해온 그것 때문에 내 목마름과 내 배고픔과 내 생명이 더 심각해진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온전히 만나게 되면, 그리고 예수님을 온전히 고백하게 된다면 내 목마름이, 내 굶주림이, 그리고 심지어 내가 그렇게도 지키고 싶어 했던 이 땅의 생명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를 알게 되는 것이지요. 먼저 여기까지 나누고 저를 비롯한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축복하고 싶은 것은 이런 은혜의 사건, 곧 우리의 목마름, 우리의 굶주림, 그리고 우리의 생명에 대한 두려움이 모두 다 사라지는 은혜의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을 통하여 있어지는 은혜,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에 진짜로 고백되어가는 사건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부하고 믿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안 믿게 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안 믿게 했기 때문에 이들이 안 믿게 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믿음을 주셨는데 이 사람에게는 그렇지 않아서 믿지 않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실제로요, 어떤 분은 정말 믿고 싶은데 안 믿어진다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사실 이 문제는 너무 중요하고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깊이 있게 접근하기 위해 믿어진다와 믿어지지 않는다를 구분해서 묵상해 보고 싶습니다. 먼저 믿어진다에 대해서 묵상해 보지요. 믿어진다 했을 때 믿어짐의 주권은 내가 아니라 그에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를 믿어준 것이 아니라 믿을 수밖에 없도록 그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믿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잘해서 하나님을 믿어준 것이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를 통하여 믿을 수밖에 없게 하신 거지요. 만약 여기서 내가 너를 믿어줄게, 그것을 믿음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 그냥 가능성을 보고 믿어줄게 라고 하는 투자이며 반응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믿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믿어지는 비자발적인 행위입니다.
그럼 믿음이 하나님이 믿어지게 하신 것이라고 한다면 믿어지지 않는 것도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게 하신 것 아닌가라는 질문을 할 수 있지요. 어떻겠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믿지 못하게 하신 것일까요? 쉽게 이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예를 한 가지 들어보고 싶습니다. 도둑같이 생긴 한 사람이 있는데요. 한 사람은 그 사람을 보면서 저 사람 도둑같이 생겼는데 이상하게도 저 사람이 믿어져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저렇게 생긴 사람은 내가 아무리 믿어보려고 해도 안 믿어져 라고 말합니다. 그럼 이때 믿어져 라고 한 사람은 그의 기준과 생각과 가치 판단을 뛰어넘어서 비자발적인 결정으로 믿어질 수밖에 없게 된 반면에 도둑같이 생겨서 믿을 수 없어 라고 한 사람은 지금까지 내 삶에 가지고 있었던 어떤 데이터에 대한 결과를 가지고 믿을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럼 이것은 비자발적 결정이 아니라 자발적 결정이지요. 그러니까 믿어진다는 것은 우리의 기준, 우리의 생각, 우리의 가치 판단을 뛰어넘은 것이기 때문에 믿을 수밖에 없는 비자발적 영역인 반면, 믿지 않는 것은 내 기준과 생각과 가치 판단이 들어간 자발적 영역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대상을 믿는 것은 믿어지는 것인 것 반면 믿어지지 않는 것은 믿지 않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 믿어지지 않는다고 한 내 기준, 내 생각, 내 가치 판단이 완전하고 영원한 진리가 될 수 있는가라고 질문해 보아야 되죠. 왜냐하면 내 기준, 내 생각, 내 가치 판단이 하나님을 믿을 수 없다고 판단 내려졌다면 적어도 하나님보다는 영원하고 완전하다고만 해야만 하나님을 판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습니다? 내 기준, 내 생각, 내 가치 판단이 하나님보다 옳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많이 세상 누구보다 옳고 영원할까요? 답은 분명하지요. 우리는 우리 자신 잘 믿지 못합니다. 그럼 분명한 진리가 하나 있지요. 믿을 수 없는 내가 믿을 수 없는 하나님을 믿을 수 없다고 하는 것 자체가 믿을 수 없는 일인 겁니다. 그럼 믿어지지 않아, 믿을 수 없어 라고 하는 우리는, 그 우리는 어디서부터 시작된 것이겠습니까? 그것이 오늘 본문에 이렇게 얘기됩니다. 58절 함께 읽어보죠. 58절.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이 아니하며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나를 먹는 사람은 나로 말미암아 영원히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때문에 초기 기독교가 성찬식이 실제 사람의 살과 피를 먹는 것으로 오해를 받기도 했었던 말씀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왜 먹으라 라고 말씀하셨겠습니까? 그래야 예수님과 우리가 완전히 하나가 되기 때문이며, 그래야 우리가 예수님이 동일하게 예수님과 하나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먹는다는 것은 먹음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됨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를 먹었기 때문에 우리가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내가 되어 주셨기에 영원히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먹고 복음을 먹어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영원히 믿어지는 은혜가 있을 때 우리는 무엇 하게 되는 겁니까? 영원히 살게 되고 그분과 하나가 되게 되는 것이지요. 축복하고 도전하기는 우리에게 이 사건이, 그분을 먹고 마시며 그분과 하나 되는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됨으로 영원히 영원히 사는 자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 은혜를 증거하며 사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자 되고 싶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며 예수 그리스도로 온전히 살아가는 생명의 삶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배고프지만 배고프지 아니하며 목마르지만 목마르지 아니하며 살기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은혜로만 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살아가는 자 되어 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배고프지만 배고프지 않는, 목마르지만 목마르지 않는, 생명이 있지만 그 생명을 두려워하지 않는 나의 믿음 되게 하여 주셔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온전히 나아가는 나의 인생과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동지 여러분, 우리의 삶은 배고프지만 목마르지만 죽지만 그것이 내 삶에 더 이상 내 삶을 좌지우지하지 않는 우리의 오직 믿음 따라 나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선포하고 삶의 자리로 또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죠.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